오, 예쁘다.
어디서 여행 오셨어요?
진주에서 왔어요.
회사는 어딥니까?
포라이프요.
뭘 즐기고 계시나요, <laughs> 영웅님?
가을을 느끼고 있습니다.
<laughs> 이건 뭐예요, 명찰?
가을, 가을.
오, 다이아몬드 트립 오셨구나.
네, 너무 좋아요.
너무 좋네요.
오세요.
<laughs> 네.
밥도 맛있게 먹었어요.
와, 멋지다.
저는 오늘 차장입니다.
차장.
버스 차장 좀 시켜주세요. 정말 좋은 회사 포라이프입니다.
<laughs> 네, 잘 부탁합니다. <laughs> 와, 단풍 구경시켜 드릴게요. 포라이프에서 진행해주는 다이아몬드 트립. 아, 단풍 너무 이쁘다. 와.